코딱지를 자주 파는 사람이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다? 단순한 나쁜 습관인 줄 알았던 코파기, 뇌 건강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? 정답은 코 내부 상처를 통해 세균이 뇌로 직접 침투하기 때문입니다. 호주 그리피스 대학의 최신 연구에 따르면 코를 파다 생긴 미세한 상처를 통해 클라미디아 폐렴균이 후각신경을 타고 뇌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뇌에 침투한 세균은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치매 유발 물질을 축적하게 만듭니다. 손가락에 세균이 뇌로 가는 고속도로를 타는 셈이죠. 코가 답답하다면 파지 말고 면봉이나 생리식염수로 세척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남의 집 앞에서 귀 대고 엿듣기, 범죄일까 아닐까? 옆집 소음이 궁금해서 혹은 의심스러워서 문에 귀를 대고 훔쳐들었습니다. 물리적인 침입은 없었는데 처벌받을까요? 정답은 네, 주거침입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. 우리 법원은 주거의 평온을 중요하게 여깁니다. 신체의 전부가 들어가지 않더라도 남의 집 문 앞에 바짝 붙어 내부의 소리를 엿듣는 행위는 상대방의 주거 평온을 해치는 행위로 간주하여 주거침입죄로 처벌받은 판례가 있습니다. 특히 최근에는 스토킹 처벌법과 맞물려 훨씬 엄중하게 다뤄집니다. 문 밖이라고 안심했다간 범죄자가 될 수 있습니다. 길에 떨어진 지갑 속 현금만 쏙 빼고 지갑은 돌려줬다면? 지갑을 주워서 주인에게 돌려주긴 했는데 너무 배가 고파 안에 있던 오천 원 한 장만 꺼내 썼습니다. 좋은 일 했으니 봐줄까요? 정답은 아니요. 절도죄가 성립되어 더 큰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단순히 지갑을 가져간 것보다 주인을 찾아줄 의도로 지갑을 점유한 상태에서 내부에 현금만 꺼낸 행위는 불법 명득 의사가 명확한 절도로 간주됩니다. 지갑을 찾아준 선행은 참작 사유일 뿐 범죄 사실 자체가 사라지지는 않습니다. 호의를 베풀려다 빨간 줄이 그어질 수 있는 무서운 상황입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